오늘의 말씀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러 마을에 흩어져서 자리를 잡은 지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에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모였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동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대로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다. 그들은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두렵기는 하지만 제단이 서 있던 옛터에 제단을 세우고 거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를 드렸다. 초막절이 되니 기록된 대로 그 절기를 지켰다. 그들은 또한 규례를 따라서 날마다 정해진 횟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부터 그들은 늘 드리던 번제 외에도 초하루 제사 때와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주님의 모든 절기를 맞이할 때와 주님께 자원예물을 바칠 때마다 번제를 드렸다. 주님의 성전 기초는 아직 놓지 않았지만 그들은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주님께 번제를 드리기 시작하였다. 백성은 석수와 목수에게는 삭을 주어서 일을 시키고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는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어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그들에게 허락한 대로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 바닷길로 욥바까지 띄어보내게 하였다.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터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이태째가 되던 해 둘째 달에 스룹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들의 나머지 동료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사로잡혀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모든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살이 넘은 레위 사람을 주님의 성전 건축 감독으로 세웠다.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친족과 호다위야의 아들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감독하였다. 레위 사람 헤나닷의 아들과 손자와 친족들도 그들과 함께 일을 하였다. 집 짓는 일꾼들이 주님의 성전 기초를 놓을 때에 예복을 입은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고 레위 사람 가운데서 아삽 자손들은 자바라를 들고 이스라엘 왕 다윗이 지시한 대로 저마다 주님을 찬양하라고 자기의 자리에 섰다. 그들은 서로 화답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찬송을 불렀다. 주님은 어지시다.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주님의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본 온 백성도 목청껏 소리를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였다.
그러나 첫 성전을 본 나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보고 크게 통곡하였다. 또 다른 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이 노래하였다. 환성과 통곡이 한데 뒤섞여서 소리가 너무나도 크고 시끄러웠다. 그 소리는 멀리서도 들을 수 있었으나 어느 누구도 환성인지 통곡인지 구별할 수 없었다.
함께 한 가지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일정한 결과를 얻었을지라도 그것을 바라보며 반응하는 모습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예전에 더 큰 성공을 경험했던 이들은 아, 이제 내 역량이 이것밖에 되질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성공에도 불구하고 침울할 수 있지만, 처음 성공을 경험한 이들은 야, 이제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과 힘을 얻게 됩니다. 같은 결과라 하여도 각 사람의 처한 상황에 따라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주변 성읍에 정착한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회복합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도착 후에 7개월 만에 다시 모여 제단을 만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성전 재건이 바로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먼저 석수와 목수를 고용해서 건축에 필요한 석재와 목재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귀환 2년 2개월 만에 성전 공사를 시작하여 첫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바라보는 이들 중에서 제사장, 레위 사람, 그리고 많은 족장 등 첫 성전을 보았던 이들은 대성통곡을 합니다. 반면에 예전의 성전을 보지 못했던 젊은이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질렀다라고 기록됩니다. 그들이 서로 느낀 감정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있는 이들은 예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기억하며 그들이 지내온 포로 생활 동안의 아픔을 또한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반면 젊은이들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경험하는 헌신의 성과를 바라보며 기쁨의 함성을 부르짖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들 중에도 첫사랑의 감격을 느끼는 이들과 잃어버렸던 열심을 회복한 이들이 느끼는 감사의 감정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하게 젊은이와 늙은이의 차이가 아니라 다양한 배경을 지닌 이들이 서로 다르게 느끼고 생각하고 반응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다양한 생각과 반응을 서로 인정해야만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왜 그렇게 행동하느냐라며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격하여 드러낸 반응마저도 서로 다름을 기억하고 공동체 안에 있는 다양한 모습마저 우리의 모습으로 인정하고 서로 품어야만 합니다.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